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대한민국의 건국을 저기서 한 거죠.
여의도 갔다가 이거 갔다가 하나 써놔야 되겠네.
저기서 국무총리, 각 부장관을 임명한 곳이 저 건물입니다. 저 건물 이름이 조각당.
조각.
천구백삼십사 년 팔월 십오일 인시에 저게 상향식을 했는데 십일 년 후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에 저 자리에서 건국할 수 있도록 작업했던 곳이 저기입니다.
아, 음,
이화장의 가장 유서 깊은 건물이 저 조그만, 저기서 어떻게, 어, 국무총리부터 각 부 장관을 임명했을까? 믿어지지 않지만 저기서 조각을 다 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건국을 하게 된 겁니다. 그것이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에 건국이 된 겁니다. 저기서 조각을 할 때 부속 건물이 우측에서 보신 이 건물이에요. 어, 남북통일 경천애인, 저 글을 이승만 대통령께서 직접 쓰신 겁니다.
음,
그리고 뒤에 보시는 저 건물이, 길게 보이는 저 건물이 본, 본관입니다.
예.
본관.
음,
저 본관은 이승만 대통령이 저기서 사시고 저기서 대통령이 되신 후에 경무대에 가실 때까지 약간 집무를 하시고 들어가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승만 대통령이 언제 여기를 구입했을까? 이건 본인의 돈으로 벌어서 산 게 아니고 서른세 명의 애국자들이 구입해서 대통령께, 이승만 박사에게 헌정한 겁니다. 평생 동안, 구십 평생 동안 유일하게 이승만 박사가 가지고 있던 재산은 이겁니다. 그것도 헌정받은 겁니다. 이승만 박사는 그럼 여기를 언제 들어오셨나? 천구백사십오 년 나가사키 히로시마의 핵이 원자폭탄 떨어지고 해방이 됐잖아요. 그런데 이 박사는 그해 시월 십육일에 들어오셔가지고 먼저 조선호텔에서 스위트룸 한 세 개를 쓰시다가 어디 가서 사셨냐면은 도남동에 도남장이라고 그럽니다. 거기에서 한 칠백 평 되는데 이 년 동안 계시다가 마포에 마포장이라고 그럽니다만 거기에서 이 개월, 거기에서 암살 미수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것도 이 박사를, 어, 보호해야 될 경찰관들이 이 박사를 살해할 그럴 그 음모가 경찰서장에 의해서 밝혀지고, 그래서 애국자들이 서른세 명이 안 되겠다, 보호해드려야 되겠다, 집을 구해드리자. 두 군데를 알아봤는데 그 중에 하나 이 박사 네 분이 프란체스 여사하고 두 분이 여기로 결정한 거예요.
그래서 이리 이사 언제 왔느냐? 천구백사십칠 년 시월 십칠일에 이곳으로 이 박사 네 분이 이사를 들어오게 된 겁니다. 그런데 이화장이라는 것은 어떤 것이냐? 이곳 이화동 일대가 배밭이었습니다. 배밭. 그래서 이화장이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왜 이화동 여기가 유명한가? 왕기가 서린다고 그럽니다. 왜냐하면 조선시대 인조 때 십육 대 인조대왕의 아드님이 두 분이 이 근처에 살았어요. 한 사람은 셋째 아들 인평대군, 인평대군의 배다른 형제가 또 한 사람 있었습니다. 봉림대군이라고. 인평, 셋째 아들 인평대군은 바로 옆에 한 백 미터 사이에 석양루라는 누를 지어놓고 생활을 하면서 호연지기가 대단했습니다. 자기 배다른 형님인 봉림대군과 옛날에는 종이컵 놓고 실로 쭉 해서 두 분이 형제간의 우애를 나누었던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런데 형님인 인평대군의 형님 봉림대군이 인조대왕이 하세를 하자 십칠 대 효종이 됩니다. 십칠 대 효종이 이 근처에서 낳은 거죠. 그런데 동생인 인평대군, 셋째 아드님 인평대군의 자손이 쭉 내려가다 보면은 대원군 이하응이 탄생합니다. 대원군에 의해서 누가 탄생했죠? 고종. 고종에 의해서 그 다음 순조. 이 근처에서 세 명의 국가 최고 지도자 왕이 생산이 된 거죠. 네 번째 이승만 박사가 여기서 대통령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화동 일대가 아, 말하자면 왕기가 서린다, 그런 얘기가 남아있고요. 그리고 오래전에, 어, 더 전에 훨씬 조선시대에 누가 여기를 살았느냐, 유명한 신숙주, 신숙주의 손자가 이걸 갖고 있었어요. 이름이 신광한. 그 사람은 조선시대 아, 그 유명한 어, 조광조 아시죠? 조광조 하면은 어, 기묘사화 벼락을 맞고 그냥 거세당하는 그런 인물이었죠. 어, 유명한 그 이조판서도 지내고 거기에 바람을 맞는 바람에 이분이 삼척부사까지 떨어졌다가 여기를 잘 관리를 했고 주변 사람들한테 인심이 참 좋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 가지고 있다가 주인이 바뀌었고, 아까 이화여전에 다녔던 황은순이란 분이 젊은 처녀가 여기를 사서 가지고 있었는데 여기가 터가, 터가 좋아서 그런지 남편을 만나서 여기서 결혼했는데 아주 잘 부흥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황원순 씨라는 분이 어, 육영사업에 고아들을 많이 도와줬어요. 그래서 이승만 박사가 후일에 계속해서 고아 사업을 열심히 하시기에 그래서 구백여 명의 고아들을 제주도에 보낸 유명한 영화 전송가라는 게 있습니다. 락 허드슨이 나왔던 영화입니다. 그런 영화에도 주인공인데 그런 그 흐름을 갖고 있는 게 어, 이거 이화장에 얽힌 얘기고요. 지금은 누가 살고 있는가? 이승만 대통령의 아드님인 이인수 박사가 여기에서 이승만 대통령 돌아가신 후에 육십 년 동안의 이승만 대통령의 어, 후사를 이화장을 지키며 지내시다가 작년 십일월 일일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두 아드님 여기 살고 있고 며느리 조혜자 여사가 여기서 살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예, 만나게 될 겁니다. 아, 좀, 네? 작년 십일월 일일에 이제 한 보름 후에는 주기를 갖게 되는데요. 근데 어떻게 해서 양자를 갖는가? 이 얘기는 좀 깁니다만 원래 이승만 박사가 아드님 하나 있었어요. 젊었을 때 첫 부인과 함께 태어난 아들이 일곱 살 때 죽었어요. 어떻게 죽었는가? 이 박사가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보지 않고는 인생을 모른다. 항상 그런 생각을 하셨어요. 괴테 말을 가슴속에 담고 오 년 칠 개월 동안에 한성 감옥에 고종한테 대들었다 해가지고 떼들어갔잖아요. 오 년 칠 개월 동안에 뼈 빠지게 고생하다가 미국에 영어를 잘했기 때문에 미국에 가서 아들 일곱 살 태산이라고 그럽니다. 미국에 가서 조지 워싱턴 대학을 다니는데 대학생이 다닐 수가 없습니다. 애를 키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 워싱턴 타임스에 광고를 냅니다. 나는 한국에서 온 이아무개인데 조지 워싱턴 대학을 다니는 학생입니다. 나 이 아이를 키우기가 힘드니까 졸업할 때까지 좀 도와주실 분. 워싱턴 타임스에 광고를 내요. 제일 마지막 대목에 애달픈 아버지가. 그런데 필라델피아에서 어떤 아주머니가 내가 키워주겠다고. 그래서 데리고 갔어요. 다행이죠. 그런데 얼마 안 가서 연락이 왔어요. 필라델피아 시립병원에 네 아들이 입원해 있다. 어서 오너라. 가니까 죽었어요. 디프테리아로. 일곱 살 때. 그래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아들을 잃었어요. 그리고 정권을 잡고 대한민국 건국 대통령이 됐는데 아들이 없잖아요. 그런데 그 아들을 하나, 어, 양자를 이렇게 얻기 직전에 좋은 양자감이 있었는데 그걸 탄신 기념일이 삼월 이십육일인데 탄신 기념일 때 양자가 바뀐 거예요. 누구로?
네, 우리 회장님 잘 아시네요. 그때 이기봉의 큰 아들 이강석이 양자가 된 거예요. 귀하신 몸이 된 거예요. 그건 바로 이기봉의 부인 박마리아, 이화여대 영문과, 영어를 잘하고 프란체스카에서 하고 소통이 되거든요. 그래서 하루아침에 생각했던 양자는 안 되고 이강석이가 그게 일공화국의 국정의 결정타를 먹인 게 그 사건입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양자가 될 뻔한 그 당사자는 미국의 브라운 대학에 가서 매우 그리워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납니다. 그리고 나서 양자 사건 사일구 이런 사건이 나니까 모든 걸 책임을 지고 민주주의를 이 땅에 내려놓은 분이 민주주의 방식으로 국민이 원한다면 정권을 내려놓고 이화장으로 오신 게 바로 이승만 박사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하와이 가셨는데 하와이에서 내가 아들이 필요하다. 아들. 그 아들이 양자를 누가 주겠나 해가지고 어, 집안에서 이십문중에서 준비를 했습니다. 다섯 가지 조건. 첫째, 이승만 박사가 양녕대군 십육 대 손이기 때문에 십칠 대가 돼야 된다. 첫째. 두 번째, 미혼. 세 번째, 군대 졸업. 네 번째, 영어를 좀 할 것. 프란치스카이기 때문에. 다섯 가지 요건이 맞는 사람이 작년 십일월 일일에 돌아가신 이인수 박사예요. 그래서 하와이에서 세 식구가 만나서 살았습니다. 프란체스카, 이인수 박사, 아버지 이승만 대통령. 세 식구가 살다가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천구백육십팔 년에 이인수 박사는 돌아와서 이화장을 지키며 부인 조혜자 여사를 만나서 결혼하게 됩니다. 육십 년 세월이 지나가고 세월이 흘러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것이 이화장에 얽힌, 이승만 대통령에 얽힌 가장 가까운 얘기를 여러분께 드렸습니다. 끝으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어떻게 해서 자유 대한민국을 만들었는가 궁금할 거예요. 왕의 나라를 백성들에게 돌려준 주인공이 이승만 아닙니까? 그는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삼 년 동안에 걸친 해방정국 때 선구자들 좌파 우파 싸웠잖아요. 거기하고 싸웠고 그 다음에 공산주의, 사회주의와 싸웠습니다. 그리고 미국과 투쟁을 했습니다. 세 그룹과 싸워서 악착같이 혼자서 싸워서 자유 대한민국을 건국한 인물이 이승만입니다. 어디까지 국민들이 이승만 대통령을 이해하고 알고 있을까? 우리 저 석조포럼의 홍 회장님이 잘 아시니까 앞으로 잘 좀 부탁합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제가 소개, <laughs> 오늘 그 회장님이, 네, 어떠세요? 아, 우리 사모님이 나오셨네요. 아, 조혜자 여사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박수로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예, 며느리 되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아, 그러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쪽으로 오세요.
아, 제가 한 말씀만 첨언하겠습니다. 이승만 대통령께서는, 이승만 박사께서는 대한민국을 만들 때 이시 조선을 승계한 게 아닙니다. 새로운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의 선진국가 대통령제를 만들었는데 지금 대한민국 화폐를 보시면은 전부 조선 사람들만 나와 있습니다. 이율곡 선생부터 시작해서 엄마, 아들 다 나오고 전부 조선 어, 그 위인들이 우리 화폐에 나와 있는데, 저희가 이승만 대통령을 기리는 우리 재단이나 이런 쪽에서 우리가 계속 정부에 얘기하는 게 대한민국은 이시조선을 계승한 나라가 아니고 이승만 대통령께서 새로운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국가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 화폐부터 조선 인물들은 좀 빼는 게 낫겠다. 그동안 칠십 년간 조선 사람들이 화폐에 있었는데 이제 우리 대한민국을 건국한 이승만 박사, 박정희 대통령, 장면 박사 등등 대한민국의 위인들이 우리 집회에 나와야 되지 않느냐 하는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데 아직은 하여튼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이 중요한 포인트는 이승만 대통령은 이시조선을 계승하신 분이 아니다 하는 얘기입니다. 대한민국의 새로운 국가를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 저 며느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 또 우리 이 재단을 지키고 어, 이, 이 일조각이라든지 이 유허를 지키고 계시는 우리 저 사무총장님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작은 돈이지만 저희가 성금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그 이승만 대통령을 이렇게 기리고 어, 대한민국 국민들이 아직까지 십팔 퍼센트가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 호감을 갖지만 오십이 퍼센트는 비호감입니다. 왜 그랬을까는 여러분들이 한번 틈틈이 한번 우리 역사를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시간 가졌으면 좋겠고요. 아, 자, 사모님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여러분 이화장에 오신 거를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그리고 저 여기 잘 보시고요. 저기 저기 그 간단한 음료 <laughs> 다과를 마련해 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과 잡수시고 제가 이제 우리 시어머니한테 시집살이 하는 <laughs> 이야기 좀 들려드리겠습니다.
자.